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5월 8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과 협력을 해 일을 추진하니 더욱 행복한 때입니다. 맡은 바를 끝까지 해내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순간 방심으로 소중한 사람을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아져 과감한 결정을 못하는 모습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먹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전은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성공에 한 발자국 다가갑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조심하는 마음으로 위험을 미리 예방하고 준비를 철저히 한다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힘내세요. 연애운, 온 마을에 아름다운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조화롭습니다. 여기에서 자만하지 않고 더욱 겸손하게 사랑을 베푸셔야 합니다. 금전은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한번 정한 목표는 끝까지 집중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정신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점차 상황이 나아집니다. 그러나 확장보다는 축소를 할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데 집중을 쏟아야 합니다. 연애운, 설렘이 가득합니다. 감정이 앞서고 심장이 뜁니다. 상황이 급격하게 변합니다. 금방 사랑에 푹 빠지고 새로운 만남을 이어갑니다. 금전은 위기가 오히려 큰 반전이 되어 더 좋은 소식으로 변합니다. 당당한 태도일수록 길합니다. 손해를 혼자 감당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토끼띠분, 포기하고 있던 기회가 다시 찾아옵니다. 대박이 터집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수록 운이 배가 됩니다. 운이 열리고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연애운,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부터 걱정해서 좋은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 한번 떠난 사랑은 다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 순간에 집중하세요. 금전운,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을 해보세요. 사소한 것에도 감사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용띠분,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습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습니다. 흩어진 집중력을 한대로 모아보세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연애운, 안정적이며 고요합니다. 활동적인 것보다는 정적인 모습이 더 좋습니다. 함께 있는 시간을 감사히 여겨보세요. 금전운, 아직 준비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다면 점차 점차 풀립니다. 때를 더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뱀띠분, 때가 왔습니다. 복잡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걱정을 멈추고 편안하게 상황을 즐기시면 됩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그러나 힘을 내어 용기 있게 일어난다면 지금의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답니다. 금전운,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지금의 풍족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하세요. 그러면 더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해결할 것이 많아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나 혼자 다 해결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합니다. 오늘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 보세요. 연애운, 봄이 찾아왔습니다. 꽃잎이 휘날리는 시기입니다. 다가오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인기가 드높아지는 운입니다. 데이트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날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금전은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탐욕을 채우기 위함이 아닌 널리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라는 의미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양띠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을 얻어 행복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받습니다. 연애운, 진실된 사랑을 만납니다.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고 존중합니다. 함께 오랜 시간을 보냅니다. 배울 점이 많은 관계로 발전하실 겁니다. 금전운, 좋은 자리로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경계하기보다는 겸손하게 환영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미로에 갇힌 듯 답답합니다. 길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맵니다. 과한 행동을 자제하고 조용히 마음 공부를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이리저리 떠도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구속받기 싫어하고 낭만을 향해 떠납니다. 즐거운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현실도 놓치면 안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자꾸만 어려움이 들이닥칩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나아가면 이내 어려움이 정리됩니다. 주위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과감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닭띠분, 피나는 노력으로 지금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성공도 합니다. 가치를 인정받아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됩니다. 그동안의 어려움을 인정받는 날입니다. 연애운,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릴 때까지 여유롭게 기다려보세요. 금전은 문제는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작은 문제가 눈덩이처럼 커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미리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개띠분, 아직 발견되지 않은 수많은 잠재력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을 가져봐도 좋습니다. 내면을 가꾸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이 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꼭 잡으세요. 금전은 뜻을 함께 도모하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한 바를 실행해봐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돼지띠분, 의견이 좀처럼 모아지지 않습니다. 불편하고 금방이라도 큰일 날 듯한 상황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함을 유지한다 그러면 지금의 어려움은 금방 해소됩니다. 연애운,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칠 때까지 잠시 상황을 지켜보는 편이 이롭습니다. 무모한 도전은 손해만 보기 일쑤입니다.
금전운, 노력에 비해 만족스러운 성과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이어나간다면 나중에 큰 성과를 거두게 되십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사랑, 신뢰, 즐거움, 희망, 친절, 행복과 같은 활기차고 유쾌한 감정이나 감각이 동기라면 곧바로 행동으로 옮기세요. 그러나 그 동기가 공포나 불안이라면 무조건 그만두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불안의 씨앗은 불안의 열매를 맺고 행복의 씨앗은 행복의 열매를 맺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너무 간단한 우주의 법칙입니다. 공포나 불안은 어디서 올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해도 그런 감정이 싹틉니다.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신감 있게 결정하고 마음껏 느끼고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이러면 다들 싫어하지 않을까? 싫지만 미안해서 거절하지 못하겠어. 남의 눈치를 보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요? 자기 뜻에 반하는 일을 계속하는 일이야말로 훨씬 더 무서운 일입니다. 자신을 믿고 강하게 밝게 사세요. 정반대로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며 만나는 모두에게 거리낌 없이 자기 자랑을 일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도 결국 공포에 기인한 것입니다. 남들에게 대단한 존재로 인정받지 않으면 너무 불안해서 대놓고 자랑하는 것이죠. 어떤 일을 했든 안 했든 이미 당신에게는 무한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세요. 당신은 물론 다른 모든 이들도 그러합니다. 당신 자신이 이미 굉장한 능력과 무한한 가치를 지닌 것처럼 당신 이외의 모든 이들도 각자 굉장한 능력과 무한한 가치를 이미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에게 가치가 있음을 믿어야 남도 가치 있는 존재임을 믿을 수 있답니다. 믿음이라는 긍정적인 동기는 멋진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